먼지가 왜 이렇게 맨날 많아? 어디서 나? 너?
확실히 아이스보다 훨씬 진하죠?
얼마 전에 저희 고객님이 이 아트를 하고 가셨는데 반응이 괜찮아서 이달의 아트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재료는 요렇게 fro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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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아니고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.
얼마 전에 백화점을 다녀왔는데 이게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사왔어요. 그래서 지금 먹으려고요. 딸기. 오케이. 따뜻한 커피 완성. 짠! 여러분, 저 신발 샀어요. 제가 원래 운동화를 잘 안 신어요. 맨날 단화 같은 것만 신는데 너무 발이 시린 거예요. 이제 겨울이니까. 그래서 ABC마트가 아니라 폴더로 갔는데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. 원래 나이키 중에서 서밋 화이트라고 그걸 제가 작년부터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그거가 맨날 갈 때마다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인터넷에 시켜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가지고 이거 샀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아주 딱이에요. 제가 220 신을 때도 있고 운동화에 따라서 225 신을 때도 있는데 이거는 좀 크게 나온 것 같아서 220 샀더니 딱 맞더라고요. 너무 귀엽죠? 어머, 너무 흔들리나? 어쨌든 완전 만족, 대만족. 몰라, 알 수가 없어. 오늘도 글쎄 노쇼가 있네요. 노쇼 했는데도 해달라는 고객님들이 계세요. 너무 속상하고 그러네요. 오늘 첫 예약부터 노쇼네요. 오늘 산 재료들은 네일 재료는 아니고 속눈썹 재료들 샀어요. 핀셋 세척하는 거.
여기에 핀셋을 이렇게 쿡쿡쿡쿡 이렇게 찔러, 여기 왜 스펀지 같은 애인데 찔러가지고 세척을 하는 아이고요. 얘는 전처리제. 이건 뭐지? 아, 이거 리무버. 속눈썹 뗄 때 사용하는 리무버 샀고요. 귀엽네. 이거는 사은품으로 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로드 한번 사봤어요. 새로운 거. 오, 괜찮은데? 되게 말랑말랑하고 얇아서 한번 써보고 후기 알려드릴게요. 되게 일자로 쭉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딱 드네요. 그리고 아이패치. 그리고 나머지는 다 면봉이에요. 짜잔, 오랜만에 마켓컬리에서 음식들을 시켰어요. 제가 근 한 달 사이에 5kg가 쪄버렸는데 단 한 번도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5kg가 한 번에 쪄본 적도 없고 지금 이 몸무게가 돼본 적도 없어요. 근데 요즘에 1일에 한 4끼에서 5끼 정도를 먹다 보니까 살이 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하루에 3끼만 먹고 이제 나머지 배고플 때 먹을 간식들을 주문해봤습니다. 어머, 말투 뭐야? 첫 번째 박스. 저는 택배를 잘 못 뜯어요. 언제부터 못 뜯었냐고요? 그냥 못 뜯던데. 언제부터인지는. 오늘은 유튜브도 다 편집해서 올려야겠다. 짜잔! 첫 번째는 이 단호박. 단호박을 시켰어요. 어때요? 저 멋있나요? 이 단호박. 맛있겠다. 냉동 보관, 오케이. 근데 냉동실에 아이스크림 꽉 차서 들어갈 데가 없는데 어떡하지? 아이스크림을 빨리 먹어 치워버려야겠구만. 그 다음에 이거는 뭐지? 스파이시 치즈 닭가슴살 소시지. 냉동, 오케이. 냉동실로 가볼까? 아, 이 아이스크림을 어떡하지? 돈가스도 있네. 와우.
얼큰 수제비 먹으려고요. 나 막 우유랑 시리얼도 시켰던 것 같은데 너무 오버했나? 이거 같은데. 일단은 송장을 떼줍니다. 그러면 통장으로 범죄가 막 한다고 막. 아, 말을 왜 이렇게 못해. 맛있겠다. 김도 샀어요. 밤에 싸먹으려고. 엄청 크네. 일단은 그래놀라. 이거는 엄청 맛있는 거 아시죠? 이거는 그 다음에 김. 오늘 저녁은 제가 볶음밥을 해왔는데 볶음밥에다가 저 김을 싸먹으면 맛있겠죠? 아, 저기 틈새라면 있는데 저거 부셔먹이랑 그 김치찌개, 오모리 김치찌개? 그거 맛있고, 그 다음에 CU에 청양고추 라면이라고 있어요, 여러분. 진짜 드셔보세요. 진짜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너무 환상적인 맛이라고 생각하실걸요. 자, 마지막은 닭가슴살 사왔어요. 나름. 이건 냉장 보관. 유통기한은 1월 22일까지? 1월 2일까지? 뭐야, 얼마 안 남았네? 이거는 많이 먹어야겠다. 이거 두 개랑, 아니, 네 개랑, 뭐야, 다섯 개? 다섯 개? 다섯 개 있고요. 그 다음에 시리얼이랑 먹을 우유. 아니, 근데 제가 마켓컬리를 좀 옛날에는 많이 시켰거든요? 반찬, 돈가스 이런 거. 어머! 뭐야, 물이 새네. 근데 아침에 오잖아요, 마켓컬리가. 근데 이거를 그저께 새벽 2시에 시켰는데 어제 제가 늦게 퇴근했거든요? 9시에 퇴근했는데 이게 안 오는 거예요, 다음날 됐는데도. 근데 퇴근해서 집에 가서 이게 언제 오지? 이러고 검색을 해보니까 배송 도착이래요, 밤 11시에. 그래서 보니까 이게 문 앞에 덩그러니 외롭게 있는 거예요, 나의 마켓컬리가. 그래서 이게 썩지 않을까 걱정을 엄청 했는데 겨울이니까 안 썩겠지? 라는 생각으로 여름이었으면 저 진짜 왔을 거예요. 여기에 이거 찾으러. 왜냐면 우유도 있고. 그 다음에 이 샐러드 맛있다고 해서 사봤어요. 나름 다이어트 할 거니까. 여러분들 겨울이라서 진짜 살이 갑자기 어쨌든 진짜 이런 적 처음이에요. 5kg가 갑자기 확 늘어가지고 사람들이 얼굴이 부어가지고 얼굴이 이상하대요. 한번 제가 열심히 얼굴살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몸은 살이 아예 안 쪘어요. 얼굴에만 5kg가 찐 거예요. 너무 화가 나요. 그럼 안녕.